안녕하세요. 미용가위 구재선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영원히 끝나지 않는 발에 대한 개념인데요. 여러분, 보통 가위 아저씨한테 틴닝 물어볼 때, 아, 저 25발 틴닝 필요해요, 30발 틴닝 필요해요, 40발 틴닝 필요해요, 이런 거 보고 있어요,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고 말씀드리잖아요. 발이라는 개념은요, 원래 이 티닝의 빗살 개수를 말하는 거예요. 이 빗살 개수를 말하는 거를 선생님들께서는 약간 퍼센테이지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우리가 흔히 아는 3홈의 30발짜리 티닝과 5홈의 16발짜리 티닝이거든요. 3홈의 30발이란 티닝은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 있는 홈 개수가 홈이 3개고 30발이라는 게 이 빗살 개수가 30발이라는 거거든요. 자, 계산해 볼게요. 3홈, 3개 홈과 발이 30개. 그러면 3 곱하기 30, 90가닥 모발을 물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5홈에 16발, 홈이 5개, 그리고 빗살이 16개라는 뜻. 16 곱하기 5, 80가닥의 모발을 물거든요. 근데 보세요. 그러면은 이 당연히 90가닥에 무는 모발이 훨씬 더 많이 잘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둘은 홈 개수와 발 개수는 다르지만 모량은 똑같이 빠지거든요. 하지만 결이 다르다고 표현하는 거고 퍼센테이지는 똑같이 나갑니다. 왜냐하면 이걸 날 가공할 때 몇 퍼센트가 나가게끔 세팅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한번 모발을 잘라볼게요. 무슨 차이가 있는지. 미츠다니 신상 아크로케이 와이드 35라는 티닝입니다. 3홈의 빗살 개수는 30개, 그래서 모발을 90가닥 물어주고 모량 감소는 30에서 35%입니다. 여기 빗살 한 개에 아주 조그맣게 보이는 맨 위쪽에 홈이 3개에 빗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0개. 그래서 모량을 90가닥 물어주고 모량 감소는 30에서 35%가 빠져야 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빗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16개, 그리고 홈은 5개, 총 모발을 물어주는 개수는 80가닥이죠. 근데 얘도 30에서 35%지만 이 모델이 저 모델보다 조금 시원하게 빠지고 이 촘촘한 빗살에 비해서 얘 같은 경우에는 모발을 잘라줬을 때 결이 예쁘게끔 좀 빠져주는 게 장점이라고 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세로 커트나 조금 더 시원하게 빠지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커트 볼게요. 자, 촘촘한 가위에 30발짜리 티닝의 커트선입니다. 둘, 셋. 이렇게 모발들이 세 번을 잘랐으니까 많이 잘랐잖아요. 근데 약간 촘촘하게 잘라지면서 모발을 빼주는 게 중점적이라면 5홈의 16발짜리 티닝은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 결을 보시면은 이 빗살이 이 머리카락이 지그재그로 덮어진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커트의 또 차이점이 뭐냐면, 이렇게 촘촘한 티닝들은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세로로 들어갔을 때 이 빗살 사이에서 모발이 잡아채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서 긁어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걸 보완한 모델이 이렇게 빗살과 빗살 간격 사이, 서로 이 간격 사이가 넓힘으로써 이렇게 세로 커트할 때는 이 빗살 간격 사이로 부드럽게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세로 커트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5옴에 16발짜리를 가는 게 맞습니다. 같은 퍼센테이지가 나더라도 내가 티닝질을 이렇게 정석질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shingling을 많이 올리시는 분들은 그 모발의 감소를 좀 빼고 싶으신 분들은 요 촘촘한 모델을 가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3옴의 30발짜리 티닝은 모량 감소 30에서 35, 그리고 모량 감소를 시원하게 빼주는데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티닝인 겁니다. 5옴의 16발 티닝은요, 모량 감소는 30에서 35지만 이 휘어져 있는 이 날 때문에 모발을 덮어서 잘라주는 모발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떨어지는 느낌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커트 볼게요. 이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세로 느낌이라면 3옴의 30발 티닝은 같은 모량 감소 30에서 35%라도 이렇게 정석적인 가위질, 그리고 shingling 올리는 느낌, 요 느낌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수직으로 세로로 들어가면 거의 잡아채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요. 세로로 쓰고 싶으시면 이렇게 기울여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커트 느낌 보셨나요? 자, 미츠다니 신상 티닝 아크로 35는요, 이렇게 모량 감소를 고루고루 쭉 빼줘서 시원한 느낌을 빼는 느낌의 굉장히 장점이고 부드럽게 들어가는 가위입니다. 대신에 세로로 쓸 때는요, 이렇게 살짝 45도로 기울여서 썼을 때는 전혀 문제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말대로 3옴의 30발이라는 개념보다는 이 촘촘한 모발이 모발들 사이에서 모량 감소를 해주는 게 포인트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5옴의 16발짜리 모량 가닥을 물어주는 건 80가닥이죠. 하지만 이 빗살과 빗살 사이가 넓어짐으로써 세로 커트를 들어갔을 때 남은 모발들이 이 넓은 빗살 사이 간격에 부드럽게 빠지는 포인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모량을 잘랐을 때 이렇게 빗살이 부채처럼 휘어져 있다 보니까 모발이 잘랐을 때 지그재그 지그재그처럼 해서 덮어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질감 처리를 모량 감소를 시원하게 빼서 좀 빠지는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3옴의 30발짜리 티닝을 추천드리고요. 5옴의 16발짜리는요, 내가 세로로 커트 들어가면서 중간에 무거운 것을 지그재그로 빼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하는 가위입니다. 5옴 16발짜리 티닝이 더 좋냐? 3옴의 30발의 티닝이 더 좋냐? 이 차이가 아니라 내가 평소에 쓰는 가위 기법이라던가 모량 감소법을 어떻게 즐겨 쓰는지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는 게 쌤들이 티닝을 골랐을 때 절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되는 거죠. 이렇게 각 티닝마다 기질이 다르고 표현력이 다 다른데 모량 감소만 보고 구매하시는 거는 잘못된 거고요. 그리고 내가 질감 처리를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따라 3옴에 30발짜리를 갈지 아니면 5옴에 16발짜리를 갈지는 상담 받아보시고 직접 잘라보시고 그리고 선택하십시오. 당연히 미츠다니 티닝도 굉장히 좋고요. 당연히 와카 티닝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도 제일 잘 만들고 제일 자신 있는 모델들로 제가 추리고 추려서 추천드리는 거니까요. 티닝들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인스타나 DM, 카톡 연락 주십시오. 제가 지인을 대하듯 솔직하고 성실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빠 착해요. 가위 많이 사주세요.
<laughs>